애플의 가을 이벤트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따르면 애플은 9월, 10월, 그리고 11월에 이벤트를 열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작년에는 9월에 새로운 아이패드랑 애플워치가, 그리고 10월에는 아이폰이랑 홈팟 미니가 발표됐었죠. 올해에는 새로운 맥북 프로에 대한 이야기도 있어서 세 번에 걸쳐서 이벤트가 열린다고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이번 가을에 새로운 아이패드 미니 6세대 그리고 아이패드 9세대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들이 어떻게 나오게 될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이패드 미니 6세대나 아이패드 9세대의 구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을 한번 쭉 보시면 구입을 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건 아이패드 미니 6세대입니다. 아이패드 미니 5세대가 발매된 게 2019년 3월이었으니까 이제 나온 지 거의 2년 반 정도가 됐죠. 아이패드 미니 6세대는 전반적인 디자인이 에어 4세대랑 비슷해지면서 이번 가을에 발표가 될 거라고 하는데, 그래서 에어 4세대의 8인치 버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알려진 내용들을 보면 일단 홈 버튼이 사라지고 전원 버튼에 터치 아이디가 들어간다고 하고요. 충전 단자도 라이트닝 단자에서 USB-C로 바뀐다고 합니다. 그리고 USB-C 단자가 들어간다는 건 애플 펜슬도 2세대를 지원하게 된다는 뜻이 되겠죠. 마찬가지로 애플 펜슬 2세대를 지원한다는 건 본체 옆에 애플 펜슬을 자석으로 붙여서 무선 충전을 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그런데 보통 아이패드 옆면에 있었던 볼륨 조절 버튼이 아이패드 미니 6세대에서는 전원 버튼이 있는 위쪽으로 옮겨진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애플 펜슬을 옆면에 붙였을 때 자리가 부족해서 그렇다라고 추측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부품의 배치도 그렇고 부품 사이에 어느 정도 여유도 있어야 할 테니까 볼륨 버튼이 위쪽으로 옮겨가는 건 그럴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다음은 스피커인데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볼륨 버튼의 위치 때문에 예전처럼 충전 단자 쪽에만 스피커가 있는 게 아니냐 하는 우려가 있죠. 사실 스피커에 대한 스펙이 명확하게 나온 건 아직 없는데요. 스피커가 미친 듯이 좋다라는 말도 있는 걸 보면 아마 한쪽에만 몰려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찾아보니까 ESR에서 벌써 아이패드 미니 6세대 케이스를 팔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제품 사진을 보니까 전원 버튼이랑 볼륨 버튼 사이에 스피커 그릴이 있네요. 어쨌든 쿼드 스피커까지는 아니겠지만 적어도 에어 4세대처럼 가로로 놨을 때 양쪽으로 나오는 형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화면은 위아래 베젤이 줄어들면서 크기가 더 커진다고 하죠. 예전에는 화면 크기가 8.5인치에서 9인치 정도이고 미니 LED가 들어갈 거라는 소문도 있었는데 최근 소식에 따르면 8.3인치로 결정이 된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아이패드 에어 4세대의 화면이 10.9인치 크기의 P3, True Tone, laminating, 반사방지 코팅, 그리고 밝기가 500니트였는데 크기랑 해상도 빼면 화면 사양은 아마 이거랑 거의 비슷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특이한 게 스마트 커넥터가 있을 거라는 이야기가 있네요. 미니 5세대에서는 스마트 커넥터가 없었죠. 그리고 아이패드 미니에 연결하려면 스마트 커넥터로 연결하는 액세서리가 엄청 작아야 될 텐데 과연 이 크기에 맞는 키보드가 나올지는 글쎄요. 이건 실제로 제품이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
다음은 램이랑 프로세서인데요. 아이패드 미니 5세대의 램이 3기가였고 에어 4세대가 4기가였으니까 아마 미니 6세대에서도 램은 4기가일 것 같고요. 프로세서는 작년에 나왔던 A14 아니면 A15일 텐데 설마 나온 지 1년이나 지난 프로세서를 넣지는 않겠죠. 그래서 올해 새로 나올 A15가 들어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가격입니다. 물론 가격은 애플이 제품을 공식적으로 발표를 해야 알 수 있는 거니까 지금 당장 얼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요. 작년에 아이패드 에어 4세대가 외관이 싹 바뀌면서 가격이 꽤 올랐잖아요. 마찬가지로 아이패드 미니 6세대도 비슷하게 가격이 인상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혹시 미니 6세대를 구입할 예정이신 분들은 미니 5세대의 시작 가격이 50만 원이었으니까 이거보다 조금 더 예산을 잡아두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아이패드 9세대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죠. 지금까지 나온 아이패드 9세대에 대한 이야기는 미니 6세대랑 다르게 좀 여러 가지인데요. 전반적으로 에어 3세대랑 비슷할 거라는 이야기도 있고 8세대랑 같은데 두께만 얇아질 거란 이야기도 있고 외형의 변화가 없이 프로세서만 업데이트 될 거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시나리오로 좀 나눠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아이패드 에어 3세대랑 비슷하게 나오는 경우입니다. 만약 이렇다면 상당히 많은 부분이 바뀌게 되는데 화면이 10.2인치에서 10.5인치로 커지고 라미네이팅, True Tone, 반사방지 코팅, P3 색역을 지원하면서 두께가 더 얇아지고 무게도 더 가벼워지겠죠. 두 번째로 두께만 얇아진다고 하는 건 결국 화면 라미네이팅이 된다는 거랑 같은 이야기가 될 텐데 그냥 라미네이팅 처리만 될지 True Tone, 반사방지 코팅, P3 색역까지 지원을 하게 될지는 확실하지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최악의 시나리오가 프로세서만 업데이트 되는 건데요. 이럴 경우에는 아이패드 8세대랑 비교해서 성능만 빼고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전반적인 사용자 경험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램은 아이패드 7세대랑 8세대가 3기가였으니까 이번에는 4기가가 들어가지 않을까 싶고요. 저장 장치의 크기도 아이패드 5세대부터 8세대까지 무려 4세대에 걸쳐서 32기가랑 128기가 이렇게 두 가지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최소한 64기가부터 시작할 것 같은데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건 가격이 어떻게 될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외형이 에어 4세대처럼 바뀔 가능성은 거의 없죠. 그렇다는 이야기는 예전이랑 똑같이 홈 버튼, 라이트닝 단자, 3.5mm 이어폰 단자, 스마트 커넥터, 한쪽 스테레오 스피커에 애플 펜슬도 똑같이 1세대를 지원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가격입니다. 사실 아이패드 9세대에서 가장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바로 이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거지만 가장 저렴한 엔트리급 아이패드는 교육시장에서 크롬북에 대항하는 보급형 기기라고 할 수 있거든요. 참고로 아이패드 5세대부터 8세대까지 국내 가격은 조금 변화가 있긴 했었지만 미국에서는 모두 똑같이 32기가 와이파이 모델은 330달러, 128기가 모델은 430달러로 4년 동안 한 번도 가격이 바뀐 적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다른 회사들이랑 경쟁 때문에 애플이 무작정 가격을 올리기가 쉽지 않은 제품이라는 뜻일 텐데요. 그래서 이번에 아이패드 9세대가 두께만 얇아진다거나 혹은 외형의 변화 없이 프로세서만 업그레이드하는 거에 그친다면 예전이랑 똑같은 가격을 유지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만약 에어 3세대처럼 나온다면 바뀌는 게 많아서 가격이 오르긴 할 것 같은데, 글쎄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상대적으로 인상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이패드 미니는 8인치급 태블릿 중에서 성능을 겨룰 만한 다른 회사 제품이 없기 때문에 거의 독보적인 존재라고 할 수 있죠. 예전에 올렸던 아이패드 미니 4세대, 갤럭시 탭 S2 8.0에 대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제가 미니 4세대를 구입한 지 거의 6년 가까이 됐는데 쾌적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큰 문제 없이 잘 사용하고 있고, 또 최신 아이패드 OS 업데이트도 받아서 이번 아이패드 미니 6세대 역시 상당히 만족스러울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저렴한 아이패드 모델이라 상대적으로 많은 관심을 받는 제품은 아니지만 저는 아이패드 9세대가 오히려 이번 가을 애플 이벤트에서 실제로 어떻게 나올지 가장 궁금한 제품인데요. 사실 아이패드 미니 6세대는 말 그대로 에어 4세대의 미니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되기 때문에 예상에서 크게 벗어날 것 같지가 않아서 발표가 되더라도 그냥 그렇구나 할 것 같거든요. 그런데 아이패드 9세대는 이번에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동안 엔트리 모델 아이패드 시리즈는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아이패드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컸던 거지 라미네이팅부터 시작해서 아쉬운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하지만 아이폰 SE처럼 옛날 아이패드 껍데기에 최신의 프로세서 그리고 True Tone 반사방지 코팅 P3 색역 지원이 된다면 여기에 가격까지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는다면 아마 역대급으로 잘 나오는 아이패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그렇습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가 되지는 않았지만 이제 애플 이벤트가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니까 애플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좋은 소식이 있을 것 같고요. 저도 나중에 추가된 내용이 생기면 영상을 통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